행복한교회 항존직 직원 선거를 위한 열렬히 기도 시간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각자의 처소에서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이 하십니다. 이 시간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기도 주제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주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길 원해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눅들지 않기를 원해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울하지 않기를 원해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께 의존하면 항상 기쁨이 밀려오게 되고 하나님을 의존하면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은 세상에서 가장 건강한 사람은 아닐 수 있어요. 가장 부유한 사람, 유명한 사람, 가장 부러운 사람은 아닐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 모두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행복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행복은 획일적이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행복은 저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얼굴이 다 다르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행복은 유일한 겁니다. 우리에게만 주시는 그 행복을 하나님은 주신다라는 거예요. 언제요? 감사를 올려드릴 때 그렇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기쁨, 기도, 감사 이 세 가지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오늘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들에게 강하게 선포했던 겁니다. 여러분, 고난 속에 있는 자들을 향하여 고난과 기쁨이 공존할 수 있다, 고난과 기쁨이 함께 살 수 있다라고 한다라는 것은 세상이 흉내낼 수 없는 것입니다. 세상은 말합니다. 너가 기쁨의 조건과 환경을 구비하기 위해서는, 그 기쁨을 얻기 위해서는 어떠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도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람을 짓밟아도 그것을 합법적으로 짓밟는 세상이 되어버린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항상 기뻐하라라고 하는 것은 이제부터 너희에게는 고난도 없고 가난도 없고 환난도 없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고난이 있고 가난이 있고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고난과 기쁨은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도전을 줍니다. 만일 이 하나님의 뜻 세 가지가 우리 삶에 정말 불가능하다면 하나님이 잘못된 겁니다. 그런데 만일 이 말씀이 어떠한 상황에도 가능한 말씀이라면 그것은 분명 우리 하나님은 우리 안에 이미 어떤 놀라운 일을 행하셨음에 틀림없고, 그리고 이 말씀에 순종하고 나아가는 자 위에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임을 약속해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을 갖고 오셨습니까? 주님께 엎드리십시오. 하나님께 의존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의 모든 것을 헤아리시고 이렇게 명령하셨다라는 것은 분명 이렇게 명령대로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분명 여러분을 위하여 일하실 것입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의 영적 성숙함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주님 안에서 자라나기를 원하십니다. 보다 겸손해지고 사랑하며 섬길 수 있는 신앙인이 되기를 원한다고, 상황을 넘어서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성도의 삶을 살기 원한다고 기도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항존직 선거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에 대한 기쁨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부르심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과 맡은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엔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모두가 나이, 성별, 살아왔던 환경이 다르지만 성령으로 하나 되어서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를 굳건하게 세워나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목적하신 바를 한마음으로 이루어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사람의 생각과 다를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순종하며 보다 깊은 응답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늘 응답하시고 함께 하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